자, 여러분 고난주간 다섯째 날 어, 성경 필사 본문 같이 읽고 묵상 나눔 영상 전사님 기도하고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위한 완벽한 구원을 이루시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어, 저희를 대신해 죽이시고 또한 살리심으로 어, 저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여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형태로 저희가 또한 죄에 대하여는 죽고 어, 주님 안에서 의에 대하여 음, 함께 다시 살아나는 어, 귀한 구원을 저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어, 그 본문을 가지고 함께 나눔할 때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저희 안에 정말 하나님께서 어, 이루신 그 온전한 구원을 어, 다시 한번 기억하며 되새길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어, 더 나아가서 저희가 음, 정말 그 주님께서 이루신 구원 안에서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다섯째 날이에요. 그죠? 이제 오늘이랑 내일까지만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우리 좀만 더 힘내서 같이 고난주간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clears throat> 마태복음 이십팔 장이에요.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전사님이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할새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아멘. 자, 어제 우리가 함께 음, 예수님의 그 죽으심이 우리의 죄를 위한 죽음이다 라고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은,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장면이 나타나 있어요. 음, 자, 어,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그죠? 음, 오늘도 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을 찾아갔는데 음, 가봤더니 천사들이 돌을 굴려내고 무덤은 비어있고 어, 천사가 그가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그 여자들이 어, 무서움 겸 이제 기쁨 해서 이제 달려가는데 그때 이제 예수님을 만나죠. 어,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어, 갈릴리로 가라, 내 형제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너희를 볼 거다 라고 말씀하시죠. 음, 예수님의 부활, 어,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또 부활하셨어요. 부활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죽으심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 죽으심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부활은 그럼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그 얘기를 좀, 이 얘기를 가져와서 좀 같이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사도 바울을 알고 있죠? 어, 예수님께서 어, 그 사도 바울 본인이 이제 이야기하는 어, 사도, 이방인의 사도라고 지칭을 하는데, 음, 전도 여행을 몇 차씩 이렇게 떠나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방에 많이 전파한 음, 귀하게 쓰임받은 어, 사도 바울. 그 사도 바울이 고린도라는 지역에 어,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어, 이후에 다른 지역을 사역을 하면서 고린도 교회에 어, 오늘날로 치면 쉽게 얘기하면 심방 연락을 한 거예요. 심방 편지를 쓴 거죠. 그걸 이제 그거를 바울 서신이라고 하는데 고린도 교회에 이 서신을 보내요. 편지를 보내요. 근데 그, 그때 당시에 고린도 교회에 몇 가지 문제들이 있었어요. 어, 몇 가지 중에 제일 큰 문제가 사실 당파가 있었어요. 당파가 있어서 어, 사람들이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 베드로파다, 나는 바울에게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나는 그리스도께로다.
파가 있었어요. 파가 있다는 게 이게 하나가 문제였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걸 지적을 하죠. 너희가 파가 있으면서 무슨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온전히 받아들인 자라고 할 수 있느냐. 너희는 아직 육신에 거하는 자로다. 지적을 해요. 또 하나가 뭐냐면 전사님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부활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몇몇 사람, 다는 아니에요. 몇몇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 몇몇 사람들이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을 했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하면서 부활에 대해서 얘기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을 가지고 그 본문을 전사님이 좀 읽어줄게요. 음, 그리스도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에요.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좀 읽어줄게요. 한번 잘 들어봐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음, 그리고 십사 절이요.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자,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인데 그리스도께 십칠 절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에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이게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만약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해 볼래? 라고 하면서 시작하는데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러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었을 거래요. 부활이 없었다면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었을 거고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고 죽은 자들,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가 뭔 얘기냐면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고 죽은 자들은 망했을 거래요. 부활이 없다면. 부활이 뭘까요, 여러분? 단순히 죽었다 다시 살아나는 걸까요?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완전히 다른, 그 부활 이전과 부활 이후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clears throat> 전에도 한번 설교했었는데 창세기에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두고 너희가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했던 그 죽음이 계속 이, 시, 이 세계에는 계속 남아있어요. 근데 예수님, 근데 하나님께서 그 죽음을 누구에게 전가시키셨냐면 예수님의 죽음으로 전가시키셨어요. 그죠? 그 죽음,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한 그 죽음을 예수님의 죽음으로 전가시키셨다고요. 근데 죽음에 대해서 완전히 승리하려면 예수님 죽으셨어. 끝. 이러면은 그럼 예수님 죽으셨어. 뭘 믿을까요? 그러면 믿을 대상이 뭔가요? 예수님이 죽으셔서 거기서 예수님의 존재가 끝났다고 한다면 우리가 믿을 대상은 뭘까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완전한 구원은 죽음에 대한 완벽한 승리이세요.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셨죠. 살아나셨어요. 이게 죽음에 대한 완벽한 승리, 완벽한 정복, 완벽한 예수님의 승리, 하나님의 구원의 승리, 완전 성취하심이라는 거예요. 죽음에 대한 승리는 부활로 완성돼요. 우리 죄에 대한 죄 사함은 예수님이 죄에 대해서 죽으신 그 죽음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그 구원 섭리 안에서 우리를 살리시는 그 살리심, 예수님이 다시 사심으로 그것은 완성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지금 아직 우리 세상 가운데는 죄가 있죠. 죄가 존재하죠. 사도 바울이 아까도 얘기했었는데, 음, 우리가 죽으면, 그럼 우리가 죽으면 우리의 죽음의 문제로 동일하게 가져와진다는 거죠. 우리가 만약에 이 세상의 삶뿐이면은 사도 바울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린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고 살기 때문이죠. 우린 희생을 감수하고 있고, 이 사도 바울 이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박해를 받던 시대였기 때문에, 정말 우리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부활이 없다? 천국 소망이 없다? 우리 주말마다 교회 모여서 뭐 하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 말도 안 되는 건 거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의 이야기로 가져와진다는 거죠. 어, 전도사님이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정말 너무 힘들 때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한국, 어, 물론 늘어나겠지만 한국 평균 지금 수명이 팔십 세 정도 돼요. 남자 기준으로. 전사님 기억에. 전사님이 지금 스물여덟이에요. 그죠? 그럼 앞으로 길어도 오륙십 년 남은 거예요. 오륙십 년 이후면 전사님은 예수님 볼 거예요. 하나님 볼 거예요. 전사님 부활의 소망이 있어요. 전사님은 소망이 있어요. 내가 이 세상 삶이 아무리 어려웠고 힘들어도 그거 오십 년이에요. 오십 년만 더 지나봐요. 전사님 예수님 볼 거예요. 하나님 볼 거예요. 천국 소망이 있어요. 그걸로 버틴다는 거예요. 견딜 수 있다는 거예요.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이야기로 가져와진다는 건 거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 우리의 부활도 믿는다는 얘기가 똑같이 되는 거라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표현하는 이 첫 열매라는 표현은 예수님처럼 우리도 우리가 죽었을 때 부활한다는 거죠. 이 세상은 하나님 나라가 국한적으로 들어오셨어요. 예수님 죽으시고 성령을 보내심으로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고 그래서 우리 마음 안에 주어지는 그 평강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가 성취되시죠. 그렇지만 완벽한 죽음에 대한 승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가운데 남겨놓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는 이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구원 사역을 성취하신 그 모든 성취하심을 다 온전히 믿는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다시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는 거는 그냥 진짜 쉽게 간단하게 얘기해 줄게요. 예수님의 죽으심이 내 죄를 위하심이고 예수님 부활하심이 우리 또한 예수님 안에서 그 부활할 그것을 믿는다는 이것은 이게 복음을 믿는다는 거예요. 기독교라는 거, 예수님을 믿는 우리 그 기독교라는 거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우리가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과 같이 어, 우리 또한 부활할 것을 믿는다는 거. 예수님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기에 우리 죄가 사해졌고 예수님 다시 사셨기 때문에 우리도 죽어서 예수님을 다시 예수님처럼 다시 산다는 거. 의 안에 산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거, 그것이라는 거예요. 복음의 정의라는 거, 거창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으심이 나의 죄를 위해서 이심을 믿느냐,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우리가 믿느냐 라는 건 거예요. 음, 우리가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을 기억함으로써 어, 정말 우리 삶 가운데서 정말 어, 전사님 아까 얘기했듯이 어려운 순간이 올 때에도 그렇고 우리가 항상 예수님의 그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신 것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임을 기억하면서 그 부활 신앙으로 오늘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담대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선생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할게요.
음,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어, 저희에게 늘 함께해 주시고 어, 동행해 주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음, 저희를 어, 살리시는 그 살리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완성됨을 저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 주님, 주님께서 이루신 그 온전한 어, 구원 사역이 저희 안에 믿음으로 받아들여지며 어, 저희가 정말 믿음으로 어, 하나님 앞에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지켜보아여 주시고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